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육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 편 함께 읽고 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분노하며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진노하며 나를 꾸짖지 마십시오. 주님, 내 기력이 쇠하였으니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뼈가 마디 마디마다 떨립니다. 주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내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떨립니다. 주님께서는 언제까지 지체하시렵니까? 돌아와 주십시오, 주님. 내 생명을 건져 주십시오. 주님의 자비로우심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죽어서는 아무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합니다. 스올에서 누가 주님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탄식만 하다가 지치고 말았습니다. 밤마다 짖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내 잠자리를 적십니다. 사무친 울화로 내 눈은 시력까지 흐려지고 대적들 등살에 하도 울어서 눈이 침침합니다. 악한 일을 하는 자들아, 모두 다 내게서 물러가거라. 주님께서 내 울부짖는 소리를 들어주셨다. 주님께서 내 탄원을 들어주셨다. 주님께서 내 기도를 받아주셨다. 내 원수가 모두 수치를 당하고 벌벌 떠는구나. 낙담하며 황급히 물러가는구나. 아멘. 어른이 된다는 걸 우리는 철이 든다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어, 왜 철이 든다라고 말하게 되었는지 그 유래는 알 수 없다고 하는데요. 다만 어, 표준 대-, 국어 대사전에서 이 철을 사리 분별할 수 있는 힘이라고 뜻하고 있는 것을 봐서는 이 철이 든다는 이 말을 뭔가 사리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때, 능력을 갖췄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 저는 이 어른이 된다는 말을 좀 다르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어, 나를 어른까지 키워주신 부모님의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했다라는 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과거 우리 조상들은 남자가 이제 장가를 가면 상투를 틀어서 이제 어른이 되었다는 것을 표시하게끔 해주었었죠. 물론 장가를 가지 않은 경우에도 상투를 트는 경우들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대개는 상투를 튼다는 건 이제 결혼을 한 후였어요. 아, 왜 그랬을까 좀 생각을 해보면, 음, 이처럼 혼인을 한 후에 자녀를 낳고 키우면서 부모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 상투를 틀어주고 어른 대우하에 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어린 시절에 많이, 음, 맞고 컸습니다. 부모님께. 그만큼 정, 장난도 많이 치고, 아, 부모님 말씀에 그렇게 순종적인 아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어린 시절에 부모님에게 매를 맞을 때면 그 맞는 매의 고통에만 저의 온 마음과 신경이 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매를 들 수밖에 없었던 이 부모님의 마음, 그리고 그 자녀의 살 위로 매를 칠 때 부모님이 가지셨을 그 마음의 쓰라림, 저는 그 생각해보지 못했습니다. 아, 제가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된 건 제가 부모가 되어 아들에게 매를 들게 되었을 때였어요. 자녀에게 매를 든다는 건 건강한 부모라면, 아, 이 순간적인 감정으로 하는 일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참고 인내하는 그 과정을 지난 이후에 결국에 매를 들게 되는 것인데요. 아, 하지만 그 매를 드는 순간에도 이 부모의 마음이 편치를 않습니다. 자녀의, 아, 이 자녀의 손바닥 위로 매를 살짝만 치더라도 이 부모의 마음이 같이 그 저릿합니다. 자녀를 때릴 때 쾌감을 느끼는 부모 없을 겁니다. 아, 자녀와 같이 아프죠. 자녀를 훈육해야 하기에 어쩔 수 없이 아픈 마음 살짝 가리고, 아, 이제 왜 매를 맞아야 하는지 설명을 해준 후 이제 매를, 어, 이제 때리는 것인데, 매를 맞고 이 눈 위로 한가득 눈물 바구니를 단 아들을, 아, 이 정말 바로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지만, 아, 그렇게 해줄 수가 없어요. 다 훈육이 끝나고 잘못했다는 말을 듣고 나서야 이 부모의 품 안으로 파고드는 자녀를 꼭 안아줍니다. 근데 그때 품 안으로 파고드는 자녀를 내칠 부모는 없을 겁니다. 꼭 안아줄 겁니다. 어, 저도 제 품 안으로 파고들어오는 아들을 꼭 안아줍니다. 그리고는 아빠 마음도 아팠다고 같이 말해주고 다음에 같은 잘못 다시는 저지르지 말아라 그렇게 타일러 주죠. 어, 그리고 이런 과정을 지나면서 저희 부모님도 나와 같으셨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된 겁니다. 나는 내가 매를 맞아 아픈 것만 생각했지 이 부모님의 이 마음 같이 아플 거라고, 어, 생각도 못했었구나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된 것이죠. 저는 그런 면에서 다윗의 시편 육 편은 그가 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불렸는지를 생각해 보게 해주는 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편 육 편은 회개의 시에 속하는데요. 하지만 다윗이 여기서 어떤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인생의 채찍을 맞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다윗이 지금 하나님께 어떤 죄로 인해서 인생의 채찍을 맞는 징계를 지금 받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매를 맞는 이 다윗, 지금 오늘 이 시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그 인생의 채찍 그만 좀 쳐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렇게 맞다가는 자신이 죽게 될 것이고 내가 죽으면 주님께서는 나의 찬양 받으실 수 없지 않겠느냐. 어떻게 보면 반협박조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다윗입니다. 이런 기도를 이렇게 읽고 묵상해 보다 보니 야, 이 다윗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어, 저는 이 시편 육 편의 이 다윗이 매를 든 이 부모의 품 안으로 파고드는 아들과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부모가 매를 든다는 건요, 자녀와 사이가 틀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자녀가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사랑의 마음 때문에 매를 드는 것이죠. 자녀와 사이가 틀어지기를 소원해서, 그걸 원해서 매를 드는 부모 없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부모가 가진 마음이 이렇다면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다윗의 이 기도를 본받아야 하는 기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나를 때리시는 하나님께 토라져서 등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품 안으로 파고들어서 하나님께 제가 회개한다고, 잘못했다고, 이제 그만 꾸짖어 달라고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다윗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정말 잘 헤아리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그래서 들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윗을 인생의 채찍으로 치실 때 그 마음 편하셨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불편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요, 오히려 자녀가 빨리 그 인생의 채찍을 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 길에서 되돌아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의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한다. 너희는 돌이켜라. 너희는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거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는 왜 죽으려고 하느냐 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가 그 죄의 길에서 속히 떠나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는 것을요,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인생의 채찍을 지금 그의 인생 가운데 내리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등 돌리는 것이 아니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하나님 품 안으로 지금 파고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를 향해서요, 매를 드시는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 매를 들지 않으시면요, 그 사람은 하나님 자녀가 아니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매를 드십니다. 분명히 매를 드십니다. 그리고 그 매를 드실 때요, 여러분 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마실 수 있기 바랍니다. 토라지지 마실 수 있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가 여러분 이 시편 육 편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이 품 안으로 파고 들어가야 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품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가서 말씀드리십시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한 줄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 그만, 그러니 책망해 주세요. 그만 꾸짖어 주세요. 그리고 이것저것 매를 맞아 아픈 저의 이 마음과 제 육신을, 제 인생을 고쳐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인생의 매를 맞으실 때 이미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랫동안 참으셨을지를 생각해 보시고요. 그렇게 매를 드실 수밖에 없으셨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빨리 발을 돌려 아버지의 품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주님의 사랑받는 모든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다윗의 이 기도를 본받으시면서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그 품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가진 죄의 성향들은 아직도 남아 우리의 인생을 괴롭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채찍을 내리시죠. 그때 우리가 매를 드신 아버지의 마음을 잘못 해석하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매를 드시기 전까지 얼마나 오래 참으셨을지, 결국 매를 드실 수밖에 없으셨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떤 것인지 헤아릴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를 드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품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다윗의 기도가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생의 채찍을 맞는 그 순간에도, 아니 그 순간까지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헤아리고 알아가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